오늘은 멱살 한번 잡힙시다 마지막 촬영입니다. 서 기자님께 사과하면서 조금 친해져 보려고 하는 장면이고요. 최 실장의 밑바닥을 <laughs> 볼 수 있는 그런 장난이고, 최 실장의 어떤 친해지려고 하는, 그리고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성격이 좀 보일 수 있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첫 촬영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, 첫 촬영을 5부를 찍었어요. 5부에 술에 취해가지고 서 기자님한테 실수를 하는 장면이었는데 긴장을 하기도 했고 최 실장한테 좀 중요한 장면이기도 해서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. 벌써 마지막 촬영이라니 믿기지가 않는 것 같아요. <laughs> 최혜원 최 실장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작년 겨울부터 함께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, 또 저희 회사 식구들과 함께한 첫 드라마이니만큼 좀 애정이 많이 갔고 선배님들이랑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기회를 만들어줘서 고맙네. <laughs> 다음에 다시 만날 순 없겠지만 어쨌든 방송되면은 많은 사랑 받길 바래. 안녕. 아, 제가 방금 인별 막탈도 했는데. 네, 여러분 이렇게 멱살 한번 잡힙시다. 마지막 촬영이 끝났습니다. 아이고, 작년부터 올해까지 뭔가 긴 여정이었던 것 같은데요. 비하인드 좋아해 주실 거죠? <laughs> 네, 많이 그래도 마음을 썼던 촬영이니만큼 끝나니까 시원섭섭하기도 한데요. 기쁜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. 그리고 앞으로도 더 다양한 작품으로 찾아뵐 예정이니까 아쉬워하지 마시고 감사합니다. 안녕. 이거 하려고! 아이고, 어머 예쁘다. 감사합니다. 어머. <laughs>